네, 십칠 번 아, 봅시다. 아, 직선 y는 엠엑스에 대해서 원점 지난 직선이네요. 그죠? 기울기 양수고요. 원 씨원이 있고 원 씨투가 있습니다. 보기를 만족시킬 때 삼 에이 더하기 b 빼기 오 씨 더하기 오 디 뭐 이거 값을 구하래요. A, B, C, D를 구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뭔가 듭니다. 그죠? 아, 원 씨원은 중심이 어? 어, 점 A 이 일이고 x축에 접한대. 야, 그럼 씨원은 되게 편한 거 아니야? 씨원은 다 나온 거야. 왜냐면 중심이 이 일이니까 x 빼기 이의 제곱, 그 다음 y 빼기 얼마, 일의 제곱 이렇게 하시고 x축에 접하는 원은 중심의 y좌표 절대값 반지름이니까, 그죠? 중심의 y좌표 절대값 반지름 어차피 일 제곱 일 이렇게 됩니다. 맞아? 여기까지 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씨투는 중심이 점 A, B이고 y축에 접한대. 그럼 씨투라는 것은 어쨌든 아까보다 좀 불편하지만 어차피 x 빼기 a의 제곱이고 y 빼기 b의 제곱이에요. 대신 a, b가 양수라는 건 좋고요. y축에 접하니까 어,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 씌운 게 반지름입니다. 그럼 절대값 a의 제곱인데 절대값 a는 어차피 양수 a니까, 그죠? 그 제곱하면 그냥 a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왔을 거 아니에요. 맞아, 아니에요? 그치? 그럼 여기까지 왔다. 아, 그러면 원 씨원과 씨투가 어? 어, 직선 요거랑 같이 어디에서 동시에 접한대. 와우, 동시에 접한다는 거, 동시에. 맞아요? 동시에 접하죠. 그럼 뭘 그려? 그러니까 그래프를 좀 그려볼 생각을 혹시 하면 좀 좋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죠? 어, 그지? 그래서 이게 한 놈은 이 일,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 먼저 그려야지. 이 일 여기 딱 중심이면서 반지름이, 그죠? 일인 거니까 이렇게 되는 요런 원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근데 그거랑 어? 동시에 접한다는 거야. 원, 원 직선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원점 지나면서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요렇게 될 거 아닌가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렇죠? 저기 잘 안 보이면 여기라도 보세요. 알겠죠? 네. 거기 보이나요? 저기가 더 잘 보이나요? 저 잘 보이는데 보세요. 요렇게 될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러면 나머지 한 놈이 누구야? 나머지 한 놈은 y축에 접하는 원인 거야. 그랑 그래, 그치? 그러면 접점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하면 수직인 거 알고 있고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죠? 예. 그래서 요렇게 여기 위에 중심이 있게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뭔가 접하는 그런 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요거 수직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그지? 그림, 그 문제를 읽고 어? 그림을 그리면서 따라가 보면 되는 거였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누굴 먼저 구하기가 수월할 거라 생각하냐면 저는 어, 지금 뭐 M, 엠엑스에서 M도 구할 수 있어. 기울기도 구할 수 있고요. 그래 안 그래? 맞죠? 어. 뭐 그리고 M 구하고 나면 거기 수직인 직선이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요, 요 점 만난 요 점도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럼 M은 어떻게 구해요? 서유리 M 어떻게 구해요? 잠깐만. 자, 일단 여기까지. 그죠? 그러면 일단 계산해보자고요. 얘, 얘랑 먼저 중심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다 먼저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러면 어, 첫 번째 뭐부터 할까요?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 요 직선하고 요 중심이 얼마예요? 이 일. 그죠? 그 거리가 반지름, 얘 반지름이 얼마였어 아까? 일이었잖아. 그래 그래. 맞아? 왜? 모르겠어? 엠제곱 플러스 일 루트 씌운 거 분의 이 대이 절대값. 그렇게 한 게 얼마라고요? 일이라고요. 엠제곱 더하기 일분의 사엠제곱 빼기 사엠 더하기 일. 오른쪽도 제곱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일이니까 상관없지만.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습니까? 음. 나중에 좀 계산이 더 이게 너무 당연해지고 여유로워지시면 그냥 얘까지를 곱, 아, 곱한 거 제곱해서 아예 오른쪽에다 적고 하면 더 좋고요. 알았습니까? 음. 자, 지금은 이렇게 적어드릴게요. 엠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럼 엠제곱이 넘어가요. 삼 엠제곱이에요. 마이너스 사엠이 있고요. 일을 어떻게 할 건가요? 사라지면 되겠네요. 영이죠. 맞아요? m으로 묶으면 삼 엠 빼기 사는 영이 나옵니다. m이 어떻게 나와요? 영 되거나 삼분의 얼마? 사가 된다. 일단 m을 알 수 있죠. 맞아 아니야? 맞아? 어, 실제로 여기 접하는 거 이렇게 어, 영이 있고, 그죠? 기울기가 영인 놈 하나 있고, 맞아요? 기울기 삼분의 사인 거 있는 거. 알았어? 선생님 실제로 이 일일 때가 삼분의 사인 거 알았으면 알고 있어. 너무 자주 나와서 외우고 있지만 니한테 외우라는 얘기 안 해. 왜냐하면 그게 또 착각될 수 있고, 어? 사분의 삼인 경우랑 삼분의 사인 경우랑 막 이분의 일인 경우랑 이인 경우랑 착각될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내가 그것까지 외우라고 하지 않았어. 그냥 아는 거 갖고 해. 교육과정 있는 거 갖고. 알았어요? 예. 네. 선생님 혼자 풀 때 식을 안 적지만 너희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야지. 이거 알아야지. 원과 직선이 접해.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점과 직선 사이 거리 D는 R 이용하는 거잖아. 알았습니까? 예.
D랑 R의 관계 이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 어쩔게요? 두 번째. 자, 얘가 기울기가 얼마라고요?
삼분의 사.
삼분의 사. 그럼 얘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사.
그치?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지. 여기 수직인 기울기니까. 그 y는 그 기울기 곱하기 어디 지나면 여기 지나자. 여기 얼마였어 아까? 이 콤마 얼마? 일이었잖아. 그래 안 그래? x 빼기 이 더하기 일 여기 지나가는 거죠. 맞아? 요 직선 알고 있고, 그럼 얘랑 연립하면은 요 점이 뭔지 나와 안 나와? 나오잖아. 아까 C, D에 동시에 접한다 그랬어요. C, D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자, 그러면 아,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예. 더하기 이분의 삼 더하기 일인 거니까 이분의 오 한 번에 쓸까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y는 그 녀석하고 아까 y는 엠엑스 이게 누구였냐면 아까 y는 삼분의 사엑스였거든. 그럼 삼분의 사엑스하고 지금 요 직선하고 연립하면 나오는 고점 이 C, D인 거예요. 맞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죠? 네. 그러면 계산해요, 계산해요. 넘어가요. 그러면 삼분의 사 더하기 사분의 삼 x가 이분의 오예요. 그러면 십이분의 십육, 십이분의 구, 십육 더하기 구는 이십오, x가 이분의 오예요. 그랑 그랬지? 음. 그럼 뭐 역수 양면에 곱해도 되고 아니면 뭐 여기 십이분의 얼마를 만들어도 되는데 곱하기 역수 이렇게 합시다. 알았어요? 착착 오, 착착 육, 오분의 육이에요. x 오분의 육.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 y는? 그냥 숫자가 불편할 뿐인 거야. 자, 어디다 넣어요? y는 삼분의 사엑스에 그냥 넣으세요. 그게 더 편하잖아. 그랑 그래 맞아 아니야? 삼분의 사엑스에다가 넣어. 그럼 삼분의 사 곱하기 얼마? 오분의 육이 되는 거야. 약분 이, 오분의 팔. 그래서 오분의 얼마? 팔. 이렇게 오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C랑 D는 지금 나온 겁니다. 맞아 아니야? 우린 이제 어디만 구하면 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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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구하면 돼요. 맞아 아니야? 맞죠? 자, 여기까지 혹시 왔다 못 왔다?
아, 아니, 저 혼자 할 때 나왔어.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왔어요?
네.
어, 그럼 여기까지 요거까지 다 구했어요?
네.
잘했네요. 네. 아, 그럼 이제 A, B를 구하는 게 잘 안 됐었구나.
네.
그렇죠? 어.
지금 방금 당신한테 물었을 때 당신이 하자는 걸로 내가 할게요. 알겠죠? 그럼 뭐 점과 점 사이 요거랑 요거 사이 거리 하자는 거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 그걸로 가볼게요. 그러면은 아, y는 삼분의 사엑스인 거니까 양변 삼을 곱해서 삼와이는 사엑스인 거니까 사엑스 빼기 삼와이는 영 이거랑, 그죠? 본인 여기 뭐 이거 이게 아까 a, b였잖아. 그랑 그러니까 a, b랑 한다는 거잖아. 맞아요? 좋아요. a, b랑 합시다. a, b랑 하는 거니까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고 그랑 그래 맞아요? 그거보다 요거 이렇게 넣어. 사에이 빼기 얼마 삼비 절대값 이렇게 합시다. 그게 얼마가 돼야 되는 거냐면 a가 아까 양수라며. 그랑 그래 그치? 맞지? 그럼 반지름 자체가 지금 딱 뭐가 돼요? a가 될 거 아닙니까? 뭔 말인지 알아 몰라? 그죠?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식 하나가 나옵니다. 사에이 빼기 삼비 절대값 씌운 것은 루트 이십오니까 오에이가 되고요. 사에이 빼기 삼비는 오에이가 되거나, 이거 한 줄 더 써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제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할게요. 알겠죠? 서술형 아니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돼? 삼비는 얘가 넘으면 마이너스 일에이란 말이야. 맞아 아니야? 이 배터리 가야겠네. 그 다음 얘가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구에이인 거지. 맞아 아니야? 그지? 근데 이게 마이너스 a가 되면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되는 이유는?
아까 그
아까
A가 크
에이비가 부호가 같다라고 했거든요. 알았어요? 에이비 부호가 같기 때문이야. 알았지? 잠깐만 친구 왔어. 그죠? 아까 여기서 어, 마에이가 삼비 이렇게 돼버리면 에이비 부호가 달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지? B가 양수, 뭐 B가 양수면 A가 음수 돼야 되는 거 말이 안 되잖아. 맞지? 그치? 그래서 에이비가 부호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 식이 하나 나오는 거야. 그럼 B가 삼에이인 것까지 나왔니? 혹시? 당신? 어, 그 다음 못한 거구나.
아, 그, 저 수직 이용하는 걸 못했어요.
어. 아, 수직.
생각을 못했어요.
아, 그 생각을 못했어? 그래요. 그럼 아까 어쨌거나 요 직선 위에 근데 A, B가 있는 거 아닌가? 맞아, 아니야? 그 직선 위에 있어요. 그 직선 위에. 근데 그러면 요 점은 어떻게 구했어? 아까? 직선을 이용하지 않았으면.
Y는 엠엑스 대입.
어... 아... 연립해서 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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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이해했어. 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어쨌거나 그 답은 나오니까. 어쨌거나 그렇구나. 그래서 요 항상 접하면 수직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 알았죠? 그래서 요 직선 위에 A, B가 있으니까 우리가 대입할 수 있어요. 아, 분수를 많이 주니까 귀찮을 뿐이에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엑스 더하기 이분의 오. 아까 이 직선이었는데 이 직선 위에 A, B가 있는가? 율 알겠어 모르겠어?
음.
응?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뭐 이거 넣을까요? 맞아요? 네. 삼 에이 넣어요, 여기다. 그러면 삼 에이 여기다 이게 B 대신 삼 에이 넣을게요. 여기 삼 에이 넣었어요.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사분의 삼, 사분의 십이, 그럼 사분의 얼마? 십오 에이예요. 그랑 그래 맞죠? 그쵸? 그 이분의 오죠. 이분의 오라는 건 사분의 십이죠. 사분의 십 맞아 아니야? 그지? 그럼 A는 십오분의 얼마? <clears throat> 십. 그러니까 얼마? 삼분의 얼마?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알았어요? A가 삼분의 이가 되면 B가 얼마가 되는 거야? B가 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어요? 구하는 게 뭐였어요? A 삼 구팔 했지 맞죠? 맞아요? 삼 에이 삼 에이. 그러면 아, 삼 에이 다 적어놓고 갈까? 삼 에이 안 보여 눈이. 삼 에이 더하기 B. 비스마니까 안 보여. 빼기 얼마? 오 씨 더하기 오 디. 이거야. A가 삼분의 이니까 A가 이가 되고요. B가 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C가 아까 오분의 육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럼 오분의 육 이렇게 하니까 마 육 되고요. A가 오분의 팔이었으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뭐 이렇게 십이 빼기 육 하는 거니까 육 이렇게 와주시면 되겠군요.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지? 그치? 그지? 뭐 조금 다르게 갈 수도 있어요. 다르게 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당신 생각 든 것에서 바탕으로 해서 쭉쭉쭉 오다 보면 돼. 알았습니까? 우리 우리 윤희는 어떻게? 여기 어, 접할 때 항상 수직이라는 거 그거 잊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그거 되게 앞으로 학년이 올라가면서 중요하거든요. 계속 뭔가 어떤 직선이 어, 원과 직선이 접할 때는 항상 이 중심이랑 접점이랑 이 수직이라는 거 중요합니다. 예. 예, 그러면 원이 있어요. 원과 어떤 직선이 있습니다. 직선. 음, 이상하게 생긴 직선이죠. 그죠? 왜냐면 X계수도 안 알려줘, Y계수도 안 알려줘. 그죠? 두 점에서 만난대요. 직선이. 아, 두 점에서 만나? 그 다음에 얘랑 직선 얘가 사이 거리가 이분의 일, 이래. 음, 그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알려줬네. 더러워 보여도 계산을 우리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할 수 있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아, 아 적어줘야지. 마사, 마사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칠. 그러니까 마팔 더하기 칠인 거니까 마일이 넘어가면 플러스 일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자, 그럼 요런 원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원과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났는데, 아니 그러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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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A고 하나가 B란 말이야. 근데 K, 이 여기가 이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뭘 알려준 거냐? 우리가 여기 만난다는 게 어째가 위에 점이잖아. 위에 점. 그랑 그래요? 그럼 이 원에다가 대입할 수 있잖아. 그랑 그래. 뭐 이런 거 연립하기 전에. 맞아 아니에요? 그죠? 그건 해봤어 안 해봤어?
해봐야지. 어, 어 이거는 그러니까 원 위의 점이기도 하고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한 거 알겠지? 그러니까 만난다 그러면 여- 우리가 옛날에 함수일 때는 만난다 그러면 연립이었어. 그랑 그렇지. 함수일 때는 연립이야. 근데 원일 때는 뭐 만난다 그러면 점직사고 하는 거긴 해. 그랑 그렇지. 근데 그 점에 대한 정보가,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한 정보가 없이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안 만난다 이런 얘기가 있으면 점직사고 하는 거지만 어떤 점인지를 줬거든요. 그랑 그래. 그 교점이라는 건 얘 위의 점이기도 하고 얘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연립해서 나올 수 있는 놈이기도 하지만 대입할 수도 있는 놈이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그럼 그냥 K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원 위의 점이 K, 이잖아. K, 이 집어넣으면 빵이죠? 뭐야? K 빼기 이가 얼마? K 빼기 이의 제곱이니까 K 빼기 이는 뿔마 일이잖아. 그럼 K는 어떻게 돼요? 이 뿔마 일이잖아. 그럼 K가 얼마? 이 더하기 삼이 되거나 얼마? K는 얼마? 일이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근데 뭘 고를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항상 문제를 봐야 돼. 문제 있는지 없는지. 괄호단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지 선생님이. 괄호단이 제일 주... 자꾸 읽어야 돼요. 제발. K 이보다 작대. 어, 고마워. 삼은 버려. 일만 우리가 가지고 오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되지? 그래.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이, 이는 여기 지금 중심이거든요. 그래 그래 맞아요? 근데 또 이런 직선 사이의 거리가 뭐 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어. 얘랑 얘는 보니까 기울기 그죠? 뭐 같은 직선이네 지금 보니 둘이. 아무튼 그래서 어 그래? 오, 자 봐봐. 이 중심이 이, 이 이렇게 돼 있어. 근데 A가 얼마야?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야. K가 일이니까. 그래 안 그래? 야, 일, 이 반지름 일이니까 일, 이 여기야 여기 여기. 어? 서유씨 알간물간 알간? 그랑 그랬지. 그러면 요즘 지나는 요런 직선 또는 요런 직선일 거 아닌가요? 맞습니까? 맞아요? 그죠? 선생님, 이때 이 녀석이 기울기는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a분의 b가 기울기입니다. 근데 a가 음수죠? B가 양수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인데 마마 플러스 기울기가 양수가 됩니다. 맞아요? 기울기가 요점 지나며 양수가 되는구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선생님, 얘는 뭔가요? 지금 얘와의 길이야. 점직사고를 안 해도 돼. 중심방향 길이야. 그랑 그래. 점직사고 하지 말고 얘가 이분의 일이요? 이런 얘기야.
그러면 얘가 얼마요? 얘가 일이요. 이런 얘기야. 반갑다 친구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요. 얘 삼십 도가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맞아. 어, 그래서 이 길이를 구하라면 이분의 일 루트 삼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예요. 맞아, 아니에요? 그럼 이 녀석의 기울기는, 기울기는 뭐냐면 탄타라란탄 탄탄탄 타리라리란탄 탄젠트 요 각도가 얼마라고요 지금? 삼십 도라고요. 탄젠트 삼십 도라면 되지 않아요? 맞아요? 이 기울기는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지만 근데 그 요 삼각형에서 봤을 때 어차피 그 각에 대한 탄젠트는 요거분의 요거기도 하니까 맞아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여기 삼십 도가 아닐 때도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알았습니까? 근데 이미 삼십 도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값이니까 이 길이를 구해서 이, 이거분의 이걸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선생님 무슨 말 알겠어요? 내가 삼십 도가 아니었을 때 얘분의 얘를 하더라도 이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이니까 이 기울기랑 똑같다는 얘기인 걸 알겠어요? 아시겠죠? 그런 거 볼 줄 알면 좋다라고 지금 얘기했고요. 탄젠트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이야. 루트 삼분의 일이야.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음. 자, 그러면 얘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아, 자, 아따 오늘 방해꾼들이 많구만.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이 기울기가 이런다고. 근데 이 기울기가 아까 얼마였어? 마이너스 a분의 얼마 b였잖아. 그랑 그래 맞지? 그게 얼마야? 루트 삼분의 일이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b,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곱할게요. 대각선끼리 곱할게요. 루트 삼 b는 마이너스까지 할까요? 마이너스 루트 삼 b는 그냥 a 이렇게 딱 오면 됩니다. 이렇게 딱. 윤 이해되시죠? 좋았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 뭘 구하면 되는 거예요? 어? 이제 그냥 A, B를 다 구하면 되는 거네요. 그래, 그래, 맞아, 아니야? 맞지? 근데 얘가 아까 누굴 지나? 일 일 지나잖아. 그래, 그래. 일 일을 대입해 봐야지. 일, 이를 대입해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일, 이 대입한 거지. 슉슉. 알겠어요? 선생님, A는 요거예요. 그렇지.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플러스 루트 삼 비제곱 되는 거야. 맞아, 아니야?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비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음,
더하기 일 비가 있는 거야. 는 영이야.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럼 이거가 여기가 니네 뭐 다른 거 하고 있으면 안 돼. 이 뭐가 하라고 했겠네? A 빼기 육 비? 그럼 이, 이 상태잖아. 그러면 봐라잉. 야는 그냥 원래 묶어줄게. 보기 좋게 묶어줄게. 이거는 그냥 일 빼기 이 루트 삼 비다. 이렇게 묶어서 제가 아예 율 알겠어 모르겠어? 그게 이 차 방식인데 여기가 계수가 더러울 뿐이에요. 아시겠어요?
음,
그냥 b로 묶어. 루트 삼 비. 왜냐면 상관없을 때 보통 이게 묶잖아. 일 빼기 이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 아니에요? 맞습니까? B가 영이 되거나 <clears throat> B가 영일 수 없잖아. 그러니까 영보다 크다며. 그럼 B는 얼마가 되냐면 B 요거 영 되게 하는 값 얼마? 자, 내가 항상 아니, 요, 아니, 분저 깔아. 루트 삼을 깔아. 루트 삼을 깔고 요거랑 부호 반대인 걸 해. 이렇게. 그럼 맞아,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지? 그게 힘들면 이거 는 영 이렇게 놓고 옮기고 나누고 이렇게 하면 돼. 그래 안 그래? 아, 이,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다시 넣어보는 거야. 넣어서 약분 되자마자 마일 더하기 이 루트 삼, 일 빼기 이 루트 삼 약분 이렇게 사라지면서 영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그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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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리고 유리화 할 수 있지.
음,
루트 삼, 루트 삼, 아야, 손가락 아파라. 루트 삼 곱해서요, 삼이 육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아니야?
네,
구하라고 한 게 에이 마이너스 육 비, 에이 마이너스 육 비, 에이 마이너스 육 비는 여기다 육을 곱할 거예요. 맞아요? 여기다 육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가 남고 요래 되는 거야. 맞아, 아니야? 알았습니까? 육을 곱한 거, 그럼 그걸 뺀 거예요.
네.
무슨 말 알겠습니까? A가 누구였어? A가.
그 계산.
아, 그... 자, 다시 할게요. 자, 아니 뭐 이대로 가도 돼. 이대로 가도 되는데 이대로 갈까? 그냥 괜히 쉬웠나? 뭐 상관없어. 아까 그대로 가서 루트 삼 비 집어넣고 계산에 답 나와 안 나와? 나와. 뭔 말인지 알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에이 마이너스 육 비였으니까 아이 보고 할 걸. 자, 됐고 얘가 얼마라고요? 어, 그냥 이렇게 합시다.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육 비 이렇게, 이렇게 가죠 뭐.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그지? 뭐 뭐가 계산이 더 편할까? 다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예. 그러면 이거는 그냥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렇게 한 다음에 곱하기 b잖아요. 그래 안 그래? B 이렇게 넣어버릴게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넣죠 뭐. 뭐만 이해되는데. 알겠어요? 다르게 해도 돼. 알았지? 다르게 해도 돼. 아까 그 상태에서 갔어도 답은 나와. 알았어요? 상관없습니다. 아니, 합차잖아. 제곱 빼기 제곱. 그러면 알겠지? 무슨 말 알겠어요? 그거 나누기 얼마가 돼요? 요렇게 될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삼십삼 나누기 삼인 거니까 마이너스 얼마? 뭐 십일 뭐 이런 거죠. 어. 계산이야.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그럼 답이 몇 번인 겁니까? 사 번인 거네요. 사 번. 이해됐어? 계산이 좀 더럽지? 그래도 참고 해볼 수 있을 만한 게 아닌가 싶다. 또 혹시라도 또 다른 애매한 거 있었으면 질문하셔도 괜찮습니다.